짜잔! 더덕이에요, 더덕. 어떤 게 더덕이냐면요, 여기 줄기를 보시면 보라색으로 쭉 올라간 줄기가 보여요. 이게 더덕 줄기예요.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 더덕 이파리를 살짝 떼서 이렇게 막 비벼서 냄새를 맡아보면 더덕 특유의 냄새랑 이렇게 보이시려나? 하얀 진이 나오거든요, 입에서. 음, 좀 굵게 튀어서. 여기, 네, 보이죠? 하얀 진. 음! 이거 뜯으니까 되게 진한 향기가 나요. 우와, 엄청 진하다, 향기. 산더덕은 정말 향기가 진해요. 이게 더덕 이파리예요, 더덕 이파리. 예, 기억하세요. 이렇게 보라색으로 줄기가 뻗는 거. 보시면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그 옆에도 있고, 그 옆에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긴 애기들. 애기들은 요러, 요렇게 작아요. 하지만 보라색 줄기가 확연히 보이죠. 이렇게 보라색으로 줄기가 쭉 올라가거든요. 요런 게 더덕. 한번 제일 큰 줄기 올라온 거를 캐볼게요. 지금 제가 도구를 안 갖고 와서 막대기로 캐보겠습니다. 좀 멀리서. 그나마 흙이 축축해서 캐기는 쉽네요. 제 뿌리가 보이시면 살살살살 잡아서 살살살살 꺼내주면 이렇게 예쁜 더덕을 채취할 수가 있습니다. 되게 작아 보이는데, 어, 햇빛 작아 보이는데 내수를 보시면요, 한 이것도 거의 십 년 가까이 된 거예요. 내수가 한 열 개 정도 되거든요. 근데 되게 작죠, 산더덕이라. 어, 그래서 향도 정말 좋아요. 오호. 몇 개 더 캐볼게요.
우선 발 밑에 있는 걸 캐야 다른 게 이걸 밟지 않을 것 같아서. 음, 이건 너무 작다. 음, 귀엽죠? 이건 너무 작아요. 얘도 한 거진 오 년, 육 년 된 것 같아요. 얘는 다시 심을게요. 너무 작으니까. 너무 작은 건 다시 심어줄게요. 대신 좀 큰 걸 다시 한번 캐볼게요. 짜잔, 여기 보시면요, 이건 오야리 나물이고요. 그 앞에 보면 누가 동물이 뜯어먹었는지 뜯어먹었어요. 근데 되게 굵어요. 제일 굵은 것 같아요, 이게. 얘를 한 번 더 캐보고. 근데 얘가 이렇게 더덕이 한 군데 있으면요, 얘 주위로 또 친구들이 있습니다. 여기도 더덕이에요. 더덕. 옆에 보면 얘도 더덕. 보라색 줄기 살짝. 그 옆에도, 오, 얘도 좀 굵어요. 얘도 더덕. 얘도 쪼꼬미도 더덕. 이렇게 근처에 근처에 보면 근, 근처 근처 보면 더덕이 이제 같이 분포가 돼요. 그러니까 그 더덕을 한 군데서 찾았으면 그 근처에 보면 더덕이 또 있어요. 그리고 더덕 조그만 걸 찾았으면 근처에 잘 찾아보면 큰 더덕이 있어요. 정말 큰 더덕. 왜냐면 그게 씨앗을 퍼뜨리거든요. 그러니까 큰 더덕도 이제 남이 안 깼으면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요 더덕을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. 어? 엄마, 엄마, 아, 나 끼어라. 아, 이 벌레도 있어. 근데 산에 다닐 때 나물 오시면 꼭 홈이나 곡괭이 같은 거를 갖고 다니셔야 합니다. 제가 생각을 못하고 그냥 와갖고. 와, 이거 좀 크다 진짜. 흙을 팔 때는 더덕 근접하지 말고요. 옆에를 파줘야 더덕이 안 다치고 더덕을 캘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크기는 큰데 예. 뿌리가 많아서 잘 안 캐지네. 으, 끊어지면 안 돼. 오! 짜잔! 어, 이거 되게 오래됐다. 이렇게 해서 더덕을 네 뿌리 캐봤습니다. 오호. 오늘 가갖고 이거를 깨끗이 씻어서 벗겨서 잔으로 해먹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